수확의 기쁨을 누려야 할 가을이지만 농민들은 쌀값 하락과 생산비 상승이란 이중고 속에 힘들어하고 있는데, 자, 이 정부가 쌀값 폭락 원인을 과잉 생산으로 지목하고 지역별 재배 면적 감축을 검토하자 분노하고 있는데요. 금시면 전국농민회 경북도연맹 사무처장, 정부가 쌀 적정 생산 체계를 이야기하는데요. 적정 생산을 위해서 인위적이고 강압적인 감축 정책을 시행하는 것은 농민들의 경작권을 훼손하는 농민 기본권에 대한 아주 심각한 침해 행위입니다. 라며 정부의 개입이 쌀의 시장 가격을 왜곡시킨다고 주장해서요. 헤헤. 농민들은 쌀값 방어를 위해 졸속 추진이 아닌 안정적인 농가 소득을 보장할 수 있는 제도를 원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요.